쿨감 없는 사람한테 맞춰야 되는 거 아니야?
음.
내가
근데 얼추 맞더라고요.
비슷비슷해.
네.
맞출 수 있어 이거.
네.
나중에 내가 모자라다 하면 내가 말해줘서 제가 듣게 쓰면 돼.
원래 그렇게 해야지. 네가 말을 안 하잖아.
말했잖아.
4.
내가 제일 늦네. 난 들어가서 그냥 텔레폰 쓰고 프리드 돌리지 뭐.
아, 조금 천천히 써도 돼요, 저희가.
해도
아,
우리가 좀 빨리 쓰면
없으신
오케이, 오케이.
되지.
분, 해도 없으신 분.
오케이.
나 해도 없어.
해도 저요.
저도
나 해도 있어.
아, 나 해도 쿨이다.
해도 없어요.
난 못 받겠다.
난 있어.
아, 저도 해도 쿨이네요.
어허.
들어가서 쓸게.
5stack.
오,
나 이제 오스테.
극딜 2패 때 킬게. 프레이.
이제 5stack.
오스 돌리자, 오스 돌리자.
이제 오면은,
아닌가? 지금 오스 돌리지 말고 좀 들어가서 돌릴까?
지금 써.
네.
저희 6을 좀 늦게 쓸게요, 저희가.
지금 쓴다.
아, 6대 좀 늦게 쓸게 우리가.
어,
진호가 쓰면 말해.
지금 버티고 있다.
용남이 형 쓰면 말해야 돼요.
나 지금, 차른 형이 쓰는 게 나아.
엥, 난 지금 써.
나 됐다.
나 됐어.
어, 썼어. 나 잠시만.
들어가자.
어, 됐다, 됐다.
거봐, 이거 들어오면 바로 죽었어.
아깝다.
어,
네.
엥,
에?
네.
살아나, 빨리.
엥.
<laughs>
가서 bind 좀 써줘.
Bind.
어딨어, 얘?
왼쪽.
여기.
다 할라나? 다 한다.
음,
프레이 켰어.
바로 bind 할 거야, 가서.
음.
저는 3패 극딜이 없네요.
나도 없어.
어, 그러면 안 되는데? 님들?
나 있어, 나는.
<laughs>
바로
오.
밀격, 밀격.
발판.
아, 저 사람들 정말.
아, 느린데, 발성 센터라.
이거 끝나고 bind 한다. 아씨, 뭐야, 방금.
아이씨, 대가리까지 다 맞았네.
네. 왼쪽에 있는 사람들이 잘못했어.
Bind 한다.
네.
네.
가운데 분쇄기.
분쇄기.
Bind 풀렸어.
발판.
머리.
뭐야?
와, 씨. 아, 뭐, 스턴 걸린 거 보소, 진짜. 짜증나네.
왼쪽.
분쇄기.
나 이거 bind 못 잤다.
아, 나도 못 쟀는데.
저 태양도 맞으면 안 되지?
음.
맞으면 피 달아.
안 맞는 게 좋아.
많이, 많이 아파요.
나 저번에 저거 맞고 죽은 거
태양.
부채.
같아가지고.
나 가운데 실 썼다.
아, 씨. 아, 나 벌써
무적기 썼당.
나 이 판 나가겠다.
Fountain 가운데 깔았어.
안 되는데. 딜 될까 이거?
왼쪽.
왼쪽에 있어.
아우, 야.
어우야.
왼쪽 가운데.
분쇄기.
아, 아, 너 또 사라졌다.
왼쪽 누가 맞았어, 이씨.
아,
나 왜 점프가 안 되냐?
나 스턴 걸렸어. 딜 안 될 것 같은데 이번 거?
아, 뭐야, 이거. 왜 또, 아, 나 밀격 맞고 저기 날라갔어.
26분 55초.
55초.
26분 55초.
오케이.
버텨, 최대한. 때리지 말고. 왼쪽 분쇄기.
이거 보라색 구체일 때 쉘 쓰면은 마저도 미스 달아?
아이씨.
직사는 면해요.
직사는 면한다.
가드야, 가드.
아,
아우, 아파. 맨 끝 분쇄기.
뭐야, 누구 끝났어? 왜 안 살아나? 해도 넣었어.
Bind 된다고, 지금?
26, 아씨. 나 이거, 나 프리 쿨.
어, 너 쿨대만 하자, 그냥.
끝났어.
Bind 걸렸다, 이거.
분쇄기.
분쇄기.
제발. 아, 스턴. 아.
켰어.
아, 뭐야.
어우, 야.
아, 뭐야 이거. 까비. 아, 내 조디악 날라갔네.
아, 직사는 면하는 게 아니라 가드 뜨네.
아예 미스 뜨는데 그냥?
아예 가드 뜨는구나.
어, 되게 좋다 이거.
아, 이거 못 깰 것 같은데? 이렇게 날아가 버렸어.
나 조디악이 안 들어갔어. 까비.
오야.
어우야, 어우야.
가운데.
응.
이번 주부터 되게 빡세다.
아, 확실히 마약 있고 고차에 엄청나게 크네.
내가 억울한 것 같은데?
왼쪽 조심해. 어이구.
와우, 안녕.
아. 와, 나 해독 가겠다, 지금.
나도.
으아! 아, 테레폰 못 썼다.
못 깰 듯.
아.
미쳤나?
우와.
와,
쉘 없어.
해독가의 땅.
너무 빡센데?
야, 나 그냥 나갈래.
아, 왜요? 저 아직 한 번도 안 죽었는데.
나도 한 번 죽었어.
데카 2인데?
나 4번 죽었어.
아, 계속, 계속 까봐. 버틸게.
오케이.
24분 40초 bind 가능.
어우, 야.
머리 조심!
아우, 야.
어우, 또 발판 또 깼다.
아, 빡세다. 아,
어우, 야.
아, 발판. 내 발판.
미쳤어.
발판, 씨. 아.
다음 bind 언제예요? 2440?
2440. <laughs>
극딜 on.
죽는 거 아니야 저거?
여기 뭐 프리드를 써도 프리드 6stack 쌓기 전에 무조건 죽어가지고 뭐.
그러니까.
아,
답이 없네 이거. 아, 어렵다 어려워.
저 혹시 bind가 언제인가요?
2440이래, 2440.
2440.
네.
프레이 없어, 어차피.
나도 조디악 없어 어차피.
Bind 했어.
옵스 돌려.
두 번째,
오른쪽.
아!
쉐 넣었어.
아이고.
저 이거 보라고 저 오류 때문에 죽음. 3판정. 첫 타.
그렇구나.
아, 그런 것도 있어?
네, 첫 타는 그냥 이미지 출력 되자마자 바로 맞음.
어, 있어.
수호가 생각보다 오류가 많네.
우,
어려운 게 아니라 그냥 패턴이, 씨, 저 로봇, 산업혁명이야, 산업혁명.
근데 아직 아무도 안 죽음, 생각보다. 1데카는 많은데.
나 1데카 남았어.
나 지금 이제 2데카야.
그게 그거 아니야? 그게 그거 아니야? <laughs> 저거 조심해.
어, 뭐야. 아.
분쇄기 오른쪽 떨어진다.
오, 아,
아, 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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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
최대한 생존에 지금 힘쓰고 있다. 어, 태양 두 개 됐어.
내가 어그로야.
액, 액,
아, 미치겠네, 진짜.
내가 어그로야. <laughs> 내가 어그로야.
액.
저리 가.
전기불 한번 쓸 때가 됐는데.
저리 가. 저리 가.
아, 나 데카아웃 했다.
구체, 아.
와, 야야.
다음 언제야? 그거.
아,
Bind.
어, 쉘 없어, 쉘 없어, 쉘 없어, 쉘 없어.
그때, 아, 미쳤네, 진짜.
조용히 해, 조용히 해.
아,
쉘 없어.
Bind 언제야?
어, 15초 뒤.
그거만 넣고, 나 데카
오, 아이.
오, 씨.
1이니까 이거만 제대로 넣고 나가자.
어, 발판.
오케이.
최대한 패고 나갈게.
와, 야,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Bind만 해줘.
Bind 걸었어.
최대한 딜 넣고 나갈게.
분쇄기 조심.
아, 나도 데카에 1 남았네, 어느 순간. 나도 최대한,
분쇄기 오른쪽, 분쇄기 오른쪽. 쉘
아,
제발.
넣었어.
조디악 또 날라갔어.
아,
아,
아, 쟤 bind만 놓고 나면 저 짓이냐?
그러게.
열받네.
아, 조디악 또 날렸네.
아, 깰 수 있을 것 같아. 잠깐만.
오케이, 집중, 집중. 아,
다들 왼쪽으로 오세요.
어그로 나 같은데?
분쇄기.
왼쪽 분쇄기, 왼쪽 분쇄기. 중앙 분쇄기.
어?
발판, 발판, 발판. 근데 이러면 밀격한다고.
안 돼! 잠깐만.
아, 나 됐어.
와, 살았다.
오, 살았다.
살았다.
아, 피 2 남았어.
그냥, 잡는다.
예.
어, 왼쪽 분쇄기, 가운데, 중앙. 미안.
으아.
오, 우와우, 우와우.
우와. 아, 제발. 아, 제발.
데카웃. 아, 죽었다.
어. 아직, 아, 제발.
이걸 밀격당하네.
우와, 쌍.
오, 뭐야.
살았다, 살았다, 살았다.
죽여버려.
죽여!
가자.
나이스.
잡았다.
와, 진짜 힘들다.
아,
소울 셔터 나옴.
근데 안 뜬 듯. 아, 소울슈터 또 떴어?
먹는다.
에, 드세요. 소울 셔터 맛집이네, 이거. 저번에도 뜨더니.
아, 뭐야, 몇 명 남은 거야?
세 명.
나 셋.
세 명.
아, 고생했다.
아, 막판에 딱 죽었네.